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커머스 시장에 거대 유통업체들이 들어오면서 기존 업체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북한이 핵 폐기에 최종 합의하더라도 한국 경제에 당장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라인플러스가 암호화폐 플랫폼 아이콘과 함께 블록체인 기술 조인트 벤처를 설립했습니다. 지난해 콘텐츠 수출이 여러 악재에도 불구하고 호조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업N 이선미입니다. 오월 십육일 경제뉴스 전해드립니다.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가 북한이 핵폐기에 최종 합의하더라도 한국 경제에 당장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어제 보고서에서 북한의 비핵화 합의가 이루어진다 해도 경제적 영향은 국내 총생산의 최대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에 그치고 즉시 반영되지도 않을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북한에 대한 인프라 투자나 남북한의 경제 교류를 시작하기 전에 유엔 제재를 해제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북한 비핵화 선언이 당장 경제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거라는 분석입니다. 모바일 플랫폼 업체 라인플러스가 암호화폐 플랫폼 아이콘과 함께 블록체인 기술 조인트 벤처 언체인을 설립했습니다. 언체인은 메신저 라인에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한 앱인 디앱을 개발하고 이용자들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토큰 이코노미 기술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초대 대표를 맡은 이홍규 아이콘 기술 디렉터는 일상생활에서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되는 것을 체감할 수 있도록 플랫폼을 구축할 거라고 설립 의도를 밝혔습니다. 지난해 콘텐츠 수출이 중국의 한한령 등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호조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이 공동으로 펴낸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콘텐츠 산업 수출액은 육십팔억 구천이백이십만 달러로 전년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부문별로는 게임 수출액이 삼십구억 오백팔십오만 달러로 십구 점 이 퍼센트 늘어난 것을 비롯해 방송은 이십 퍼센트, 출판 십칠 점 구 퍼센트, 만화는 십육 퍼센트 등 고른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유럽과 북미, 동남아 등 해외 신흥시장으로의 진출이 성공한 것에 따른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이제 핀테크 기업도 은행이나 보험사와 같은 금융회사의 대출심사 등 핵심 업무를 위임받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어제 금융회사가 핀테크 기업 등의 금융회사의 예금 수입과 대출심사, 보험인수 심사 등 본질적 업무를 위탁할 수 있는 지정 대리인 제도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금융회사가 다른 기업의 본질적 업무를 위탁하는 것은 금지됐지만 이번 지정대리인 제도 시행으로 금융위가 지정한 지정대리인에게는 핵심 업무를 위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이 제도를 통해 금융회사와 핀테크 기업이 협력해 혁신적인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커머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전자상거래를 의미하는 영어 합성어인데요. 쿠팡과 위메프, 티몬 같은 회사들이 바로 이커머스 업체입니다. 그런데 삼 파전 양상을 띠던 이커머스 시장에 엄청나게 거대한 공룡들이 들어오면서 혼전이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용 뉴스룸에 나와 있는 이승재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승재 기자, 이커머스 시장에 새로 들어오는 공룡이란 어디를 말하는 건가요?
네, 바로 롯데와 신세계 그룹을 말합니다. 롯데는 계열사별로 운영하던 여덟 개의 온라인 쇼핑몰을 통합해 이커머스 사업본부를 오는 팔월 신설한다고 밝혔는데요. 오 년간 삼조 원을 투입해 본격적인 온라인 사업에 뛰어들고 이를 유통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계획입니다. 신세계는 롯데보다 먼저 이커머스 시장에 들어와 있는데요. 지난 일월 글로벌 투자 운용사 비알브이 캐피탈 매니지먼트와 어피니티 이쿼티 파트너스로부터 일조 원을 투자받아 이커머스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백화점과 이마트로 나뉘었던 온라인 사업부를 통합해 이커머스 전담 회사를 신설하고 그룹 내 핵심 채널로 육성하기로 한 겁니다. 신세계는 앞으로 투자금을 활용해 하남의 온라인 전문 물류센터를 만들고 본격적인 사업 확장에 나설 계획입니다. 두 거대 기업의 이커머스 시장 진출로 인해 기존 이커머스 업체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롯데와 신세계는 누구나 알 법한 유통업계 대표적인 공룡들이잖아요. 이 두 업체가 이커머스 시장으로 발을 들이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습니다. 네, 바로 시장 규모가 매우 크다는 게 주요한 이유입니다. 이커머스 시장은 현재 칠십팔조 원 규모인데요. 올해는 시장 규모가 백조 원으로 커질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통산업 규모가 삼백조 원 정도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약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인 거죠.
이커머스 시장에 아직까지 절대 강자가 없다는 것도 대형 유통사들이 눈독을 들이는 이유입니다. 현재 이커머스 시장에서는 소셜 네트워킹 기반 이커머스인 소셜커머스의 대표 업체라 할 수 있는 쿠팡, 위메프, 티몬 빅쓰리를 비롯해 여러 기업들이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빅쓰리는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치킨 게임을 벌이다가 결국 지난해를 기점으로 모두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패배자만 남고 절대적인 승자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형 유통사들이 자본을 바탕으로 시장을 선도하겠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이 시장 규모는 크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데 시장을 장악할 일 위 기업이 아직 없기 때문에 그 자리를 노리고 들어오는 거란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두 공룡의 진출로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네, 혼란스러운 이커머스 시장에 두 거대 자본까지 들어오게 되면서 시장의 경쟁은 더욱 심화될 전망인데요. 안 그래도 위태로운 이커머스의 수익 구조에 또 한 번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출혈 경쟁을 펼쳐오던 국내 이커머스 업체들이 대기업과 경쟁하게 될 경우 더 이상 버티기 힘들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자본 규모와 기존 유통망이 탄탄한 대기업을 상대로 경쟁하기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앞으로 이커머스 시장은 롯데와 신세계의 싸움 끝에 일 위가 정해지는 걸까요?
음, 생각보다 시장이 그리 호락호락하지는 않습니다. 경쟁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요. 기대만큼 수익성이 좋지 않은 건데요. 롯데그룹 온라인몰 중 하나인 롯데닷컴은 지난해 이십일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고요. 신세계그룹 온라인 사업도 지난해 백삼십억 원의 영업 손실을 냈습니다. 물론 앞으로 조 단위의 자본이 투입되기 시작하면서 온라인 사업의 수익성이 개선될 것이기 때문에 두 업체의 이 파전이 될 가능성이 높기는 하지만 단정짓기는 아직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네, 새롭게 발을 들인 두 거대 공룡들이 시장을 독식하게 될지 아니면 또 다른 변수가 생기면서 시장이 더욱 혼돈 속으로 빠져들게 될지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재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취업준비생을 한 명이라도 더 붙들기 위해 인공지능을 이용한 면접을 도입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기업 채용 지원 사업을 하는 탤런트 앤드 어세스먼트라는 민간 기업은 취준생 삼천 명의 데이터를 이용해 샤인이라는 이름의 인공지능 면접 서비스를 지난해 개발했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취준생은 스마트폰으로 본인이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언제든 면접을 볼 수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 보면 용모나 말투에 휘둘리는 인간 면접관보다 되레 인공지능이 공평할 수 있다는 측면도 있어 이미 서비스를 이용하는 회사가 스물세 개로 늘어났다고 아사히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백화점이나 마트에서 아이를 잃어버렸을 때 인공지능이 씨씨티비 화면을 검토해 아이의 현재 위치를 찾아주는 기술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씨앤씨는 어제 사람 눈으로 보는 것처럼 사람 얼굴과 각종 물체를 인식할 수 있는 비전 에이아이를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비전 에이아이는 대용량 데이터 검색과 딥러닝 기술을 이용해 복잡한 환경 속에서 정확히 원하는 사람이나 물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씨앤씨는 두 달 시범 운영을 거친 뒤 칠월 초부터 비전 에이아이를 소프트웨어 형태로 기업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운동으로 칼로리를 소모하면 그만큼 가상화폐를 주는 애플리케이션이 나왔습니다. 블록체인 기반 스타트업 씨엘씨 파운데이션은 걷거나 뛰는 등 운동으로 칼로리를 소모하면 그만큼 가상화폐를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 코인스텝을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코인스텝 설치 후 사천 보 이상 걸으면 운동 기록에 따라 칼로리 코인이 적립되며 이를 인터파크, 비즈마켓, 파트론 등 칼로리 코인 생태계에 참여하는 기업의 상품을 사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앱 분석업체 와이즈앱에 따르면 유튜브가 한국에서 가장 오래 사용하는 앱으로 나타났습니다. 와이즈앱에 따르면 한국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사용자의 세대별 사용 현황을 살펴본 결과 십 대는 전 세대 중 유튜브를 가장 오래 사용한 세대로 나타났습니다. 와이즈앱은 오십 대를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 유튜브가 가장 오래 사용된 앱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기업N 오늘 소식 모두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